말씀은 욥기 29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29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 함께 자막을 통하여 펴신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이는 부르짖는 빈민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였느니라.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나는 맹인의 눈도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도 되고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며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를 돌보아 주었으며 불의한 자의 턱뼈를 부수고 노획한 물건을 그 잇새에서 빼내었느니라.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욥기의 막바지에 가면 욥은 자기가 자신을 변호하면서 오늘 읽은 말씀처럼 내가 그동안 도왔던 사람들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죽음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내 보금자리에서 숨을 거두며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았으리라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삶을 평가하고 있는데요. 욥은 사회에서 존경을 받았고 젊은이들과 노인들이 그를 사랑했고 고관들이 그의 말을 들었고 가난한 이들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이들의 친구로 살았습니다. 욥이 여기에 언급되고 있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언급이 되는지 보십시오. 여기 빈민, 도와줄 자 없는 고아를 내가 건졌음이라. 망하게 된 자도 나를 위하여 복을 빌었으며 죽어가면서도 그의 도움으로 인하여서 기뻐했다는 것이에요. 복을 빌어주었다는 것이에요. 과부의 마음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노라. 14절에는 심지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의를 옷으로 삼아 입었으며 나의 정의는 겉옷과 모자 같았느니라. 여기 의와 정의는 누군가를 사회를 이루고 지탱하는 보호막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옷과 모자와 겉옷 같다고 말을 하고 맹인의 눈도 되고 또 시각장애인의 눈도 되고 또 지체장애인의 그런 발도 되었다. 그래서 16절에는 그는 자신을 이렇게 말합니다. 빈궁한 자의 아버지도 되고 내가 모르는 사람의 송사까지 돌봐주었다라고 욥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은 자기 자신이 그리는 자기의 모습은 우리가 구약의 율법에 나오는 하나님의 법을 다 지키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에 고관대작하고만 관계를 맺은 것도 아니고 가난한 사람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삶의 필요를 채웠습니다. 이것이 욥이 말하는 경건한 삶이었습니다. 그는 어려운 사람들을 배려하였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사랑도 받았습니다. 가난한 이들을 돕는 행동에서 그에게 많은 사람들이 호감을 갖게 되었고 주님은 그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 고아, 죽어가는 사람, 과부, 눈먼 사람, 지체장애인, 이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비의 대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보호자라고 스스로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욥 자신은 이렇게 삶을 살아왔는데 이제 자신이 아프면서 하는 탄식은 이렇게 옛날 이야기, 옛날 자신의 삶을 떠올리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말할 때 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구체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악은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이웃의 권리를 빼앗는다든지 재산을 빼앗는다든지 하는 이 모든 것들은 악한 것이죠. 그래서 의인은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것이 의이지만 악은 그 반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욥의 이 말 속에는 깊은 향수가 젖어 있습니다. 그는 지난 시간 속에, 인생 속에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오면서 마치 하나님과 친구가 되어 살아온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왔고 젊은이, 노인들, 고관들, 모든 우두머리들이에게 이 욥의 삶은 그들의 삶의 기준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말들은 아주 겸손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은 우리가 알고 있는 히스기야 왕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그가 죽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의 의로운 행실들을 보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15년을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삶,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의 삶을 살고 그리고 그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것은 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기도입니다. 이 욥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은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하시고 어둠 속의 빛처럼 자기를 인도해 주셨을 때의 삶이 어떠했는지를 그는 하나님에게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돌아보옵소서라고 말할 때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왔던 삶을 기억하시고 하나님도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말입니다. 욥의 이 말 속에는 굉장히 충실한 자신의 삶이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은 이겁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욥을 버리셨을까요? 욥은 가난하고 병든 사람, 고아와 과부들을 먹이고 입히고 돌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사랑했는데 왜 하나님은 자기 말씀을 이렇게 사랑한 욥을 왜 버렸을까요? 욥은 지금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하여서 지금까지 이 많은 말들을 하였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 욥은 자신의 삶에 겸손한 기도를 드리고 있을 뿐입니다. 히스기야 왕처럼 나의 의로운 행실을 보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였는데 욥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돌보아 주십시오 라는 탄식의 기도를 그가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나는 의롭습니다 라고 말하며 나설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거듭나지 않은 사람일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받은 의이고 그 의가 우리 안에 있는 것이지 우리 자신의 삶에 부분적으로 나타나는 의는 있을지 몰라도 온전함을 가지고 말씀하신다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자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로운 자가 되었고 또 부분적으로 우리 삶에 의로운 행실들이 있는데 그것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욥기를 읽을 때 욥을 누구로 대치를 시키면 욥의 내용들이 어느 정도 욥기의 내용이 다 이해가 되는가 하면 욥이라는 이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로 대치시켜서 한번 이해해 보시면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이십니까? 여러분, 욥은 인간으로서 그렇게 살았지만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몸을 입고 오신 인간이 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 죄가 없이도 우리를 위하여 모든 매를, 가장 아픈 매를 다 겪으셨습니다. 사실 욥은 여러분 이 질병으로 그리고 또 이 재난으로 그가 죽지 아니하였습니다.
욥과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점은 그리스도 예수는 매를 맞아 죽으셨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욥은 이런 죄악 속에서도 그는 죽지 아니하였고 다시 나중에 42장에 보면 부와 또 삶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이 욥기를 읽으면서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읽으시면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내가 도운 것처럼 나를 도울 자가 없을까라고 욥이 지금 묻고 있는데 그 답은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행한 작은 선한 일도 크게 보시면서 기뻐하시고 나의 삶을 평생토록 도와주시는 우리의 도움이시요 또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친구이십니다. 우리가 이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합심하여 기도드리겠습니다. 힘이신 아버지, 한 주간 주어진 삶을 살아갈 힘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게 하소서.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픈 성도들을 치료하시고 가난한 자들을 높여주시고 높은 자들을 겸손케 하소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평강을 이루신 아버지 하나님, 오랜 전쟁으로 신음하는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피폐한 삶의 터전을 회복하여 주소서. 공포와 불안에서 벗어나 평안한 일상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